달라 그러는 게 동국대학교 지금 뭐 서울 쪽에는 응급실뺑뺑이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하는데 실제 이제 우리 지역의 경우에 그 동국대 경주병원이 뭐 그 전공의 수급 상황이라든가 지원 현황이라든가 이런 것들 혹시 우리 좀 설명해 줄 수 있는 게 시민들에게 좀 실정들을 좀 알려주실 수 있는 게.
지금 현재 경주 지역에서는 동국대병원이 수련병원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동국대병원의 교수라든지 기존의 의료진이 전문의가 84명이 근무하고 있고요. 인턴이 27명이 원래 있어야 되는데 현재 복귀해서 근무를 하고 있는 분이 6명 있고, 그 다음 사직이라든지 미복귀 상태로 지금 있는 상태입니다. 그분들을 어쨌든 병원에서 강제를 할 수는 없는 상황이라서 지금 현재 이런 상태고 있는데, 현재 병원 운영 자체는 모니터링 해보면 약간 피로감은 좀 있지만 병원 운영하는 데서는 큰 무리가 없다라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고, 특히 응급실 관련해서는 응급의학과 전문의가 8명이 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실시간으로 두세 명이 항상 순번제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응급실 상황도 큰 무리가 없는 걸로 그래 알고 있습니다.